대한민국 최고의 노래강사 홍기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집에서 하는 일이 별로 없어서 요즘에 일이 없고 그래가지고요. 이번에 집에 약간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구 보러 갔다 왔는데, 그 이모케아라는 가구 브랜드 있죠? 잘 모르실 거예요. 거기를 다녀왔는데 거기는 전부 조립을 해야 된다면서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도 없고 쉬고 있으니까 제가 직접 조립 다 하겠다고, 조립하는데 막 5만 원 몇만 원 하더라고요. 해서 주면. 그래서 그거 다 하겠다고 그래서 지금 오늘 마치고 가면은 이제 조립하러 가야 됩니다. 가구 조립하러, 예, TV 그 장식장하고 뭐 그 침대 뭐라 그러죠? 밑에 까는 거 이런 거 다 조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 오늘 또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그 말 그대로 힐링 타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왔고요. 오늘은 저번에 그 반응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노래를 알고 있는 노래 레파토리가 한 2만 곡 정도 돼요. 근데 이거 어디 가서 이렇게 조사하고 그러진 않겠죠? 예. 이게 굉장히 많이 아는 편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신청곡을 올려주시면 최대한 제가 아는 선에서 아니면 조금 애매하다 하는 선에서도 제가 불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고, 아예 모르는 거거나 그냥 들어보고 해보지 않은 거는 또 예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 빼고는 거의 다 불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보면서 느낀 건데, 요즘에 그 미스터 트롯이 난리가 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봉당힐링TV에도 미스터 트롯의 그 광 팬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홍기창 팬이 아니고 미스터 트롯의 팬이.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노래를 하면 여러분 그 여기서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달란트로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비교를 해서 누구보다 잘하네 못하네 이런 거는 서로 간의 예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누구보다 잘하네 이런 거는 아주 좋은 예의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누구라고 하면서 이름을 안 대는 이유는 그 팬들이 너무 세. 이름을 댔다가는 누가 우리 누구님을 막 이래서, 그래서 그런 거 다 좋지요. 노래는 노래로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제가 가진 제 인생을 노래에 담아서 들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셨죠? 박수!
무조건 무조건이야. 따라 짜짜라 짜라 짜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라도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 짜라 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에이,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라라 짜라짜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다 같이 짜짜라짜라짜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 짜라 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한 번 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 짜라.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방송이 되고 있으니까 생방송이잖아요.
이야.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 장단점을 제 스스로가 좀 이렇게 보니까 노래하는 시간은 굉장히 장점인데요.
네.
이게 머뭇머뭇거리는 시간들이 조금 아쉬운, 그러니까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하나라도 더 들려드리고 싶은데 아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것들은 다 빼고 만약에 부를 수 있다 그러면 요 노래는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부르시면 좋겠습니다라고 간단하게 브리핑 설명을 살짝 드린 다음에 그렇게 불러드리면 오 진짜 그렇구나. 그래서 이거는 장민호의 어떻게 보면은 이름을 알린 노래거든요. 그래서 노래교실에서는 사실은 그때 나왔을 때 전 국민이 다 배웠지만 이 뜨는 것과 노래가 아는 그 차이는 좀 커요. 그래서 장민호가 기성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나왔었는데 왜 나왔지 했는데 나오고 나니까 왜 안 나왔으면 어쩔 뻔했나 할 정도로 이렇게 완전히 인생이 바뀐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됐잖아요. 그런데 그 장민호가 예전에 그 아이돌 가수부터 시작해서 댄스 부르던 그래서 사실은 제가 조금 스토리는 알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나온 친구들에 비해서는 훨씬 고생 많이 했고 시행착오를 더 겪어줘서 이제 그 후배들은 그 형의 이제 좋은 것들 따라가다 보면 꽃길만 걸을 것 같아서 이 정도 멘트면은 미스터 트롯 세븐 팬들이 와도 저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이 노래는 말 그대로 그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금 절절하게, 그리고 트로트의 맛이 뭐죠? 나쁘게 말하면 약간 느끼하게, 좋게 말하면 그게 뽕삘이에요. 뽕삘. 예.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요거는 말 그대로 뽕삘이 나는 발라드, 성인 발라드 이렇게 얘기한 노래가 되겠고요. 안 불러본 지가 사실은 이 노래는 30년인데 그래도 그 수업을 했던 곡이기 때문에 그때 기억을 살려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 박수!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만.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이야.
오,
고맙습니다. 예.
마음을 후벼 판답니다, 아주.
예, 예. 아, 거기 반응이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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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후벼 판대요. 자, 우리가 실시간이 살짝 이렇게 인터넷이 불안정해서 다시 들어왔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예. 여기 노래를 이제 불러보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아, 여러분들 그 세 있다는 표라는 게 있어요. 노래할 때. 지금 그게 어디였냐면, 남자는 말합니다. 딴딴딴딴딴딴. 세 있다는 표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제가 한 요 모양대로 하시면 돼요. 남자는 말합니다가 아니라 남자는 말합니다. 근데 세 있다는 표 할 때마다 고개 끄덕이면 어떻게 돼요? 목 디스크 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런 발라드에서 세 있다는 표는요, 세 개 중에 1번만 강이고요, 나머지는 쫓아가게 불러요. 그러니까 남자는 말합니다가 아니고 남자는 끄덕이는 건 맞습니다. 끄덕여야 되는 게 세 있다는 표인데, 끄덕이는 강약약, 강약약이 강강강이 아니고, 그래서 남자는 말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멋있다. 이해되시죠? 네. 남자는 말합니다. 요게 바로 제가 계속 강의할 때마다 최고로 치는 뭐다? 맛이다. 맛이다. 남자는 말합니다. 그요 뭐 이렇게 해서 멋부리는 게 맛이 아니라 거기에서 진짜 하고 싶은 메시지를 노래로다가 전달해 주려면 딴딴딴딴 해서 줘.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불러야 맛있게 부를 수가 있겠다.